안녕하세요. 또 아론나 오늘 찍게 되네요. 그, 오늘은 어...
안녕, 이름은 아론이 바보 천재 돼지 똥꼬.
멈춰. 안녕하세요. 오늘 또 할 건데요. 오랜만에 아론라온 영상을 찍게 되네요. 근데 오늘은 좀 어, 다양하게 보드게임을 설명할게요. 오늘 가져온 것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double shutter를 가져왔습니다. 보다시피 여기 이렇게 double shutter가 있으면 이 double shutter가 있죠? 이걸 열면 뭐가 나오냐? 이렇게 double shutter 보드게임이 나옵니다. 네, 간단해 보이죠? 엄청 간단합니다. 근데 뭐를 잘 써요. 이거를 준비물 주사위 보드게임 뚜껑 뿐입니다. 그러면 이 주사위 일단 그러면 이거 보세요. 보면 이렇게 숫자가 나오게 되고요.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합니다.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. 아닙니다. 처음엔 다 열어두고 다 보이게 열어두고 시작합니다. 노란색이 왜 안 보이냐? 신경하지 마세요. 그리고 그러면 이 주사위를 돌려볼게요. 보세요. 이 double shutter 보드게임에서 그래서 일단 거의 모 거의 모든 게임이 차례대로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요. 이 게임은 그러지 않습니다. 한 사람이 다 하고 다른 사람이 다 하고. 그러면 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주사위를 던지고 더하기를 잘해야 돼요. 이 더하기 삼은 뭘까요? 맞췄어요. 오입니다. 그러면 오를 찾아요. 오! 이것도 좋아요. 근데 더 좋은 게 하나 있어요. 더해서 오가 될 수 있는 것도 됩니다.
오, 이상해 육인데.
그러면 사 되나요? 돼요. 그러면 이, 삼 되나요? 돼요. 그러면 구, 일 되나요? 안 됩니다. 왜냐면 구, 일은 더하면 십이잖아요. 근데 지금 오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구, 일은 안 되고 더해서 오나, 더해서 오가 되거나 오를 찾아서 넘기면 됩니다. 그래서 다 해서 못할, 못할 때까지 하는데요. 이렇게 했어요. 뒤에, 뒤에는 구, 팔이 나왔어요. 근데 만약 이렇게 구, 육, 삼이 나왔어요. 구가 나와야 되는데 그럼 없잖아요. 그럼 그냥 여기 뒤에 구가 있으니까 그냥 이거 두 개 넘기면 되지. 아, 아, 이거 두 개 넘기면 되죠. 안 돼요.
내가 없으면 다.
이게 구, 일이잖아요.
아, 조용히.
그럼 십이 만들어져요. 그러면 안 돼요. 그 여기 있다고 그건 넘길 수 없습니다. 앞에 있는 것만 넘길 수 있지만 이걸로 봐봐요. 일, 일 나왔어요. 그럼 이잖아요. 가. 그러면 이건 넘길 수 있을까요? 네. 제가 일 해야 되잖아요. 일, 이 하면 될까요? 안 됩니다. 그러면 제대로 제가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.
그럼 보자.
봐요. 이거를 좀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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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준비는 다 챙겨. 빨리 준비해라. 아, 여기 좋았는데.
아, 잠깐만요. 플레이하기 전에 안 설명한 게 딱 한 가지 있네요. 끝, 끝나면 이렇게 해서요. 음, 던져서 사가 나왔잖아요. 못하잖아요. 그러면 중단하고 빨강색은 빨리 없애야 돼요. 왜냐면요. 빨강색은 곱하기 이를 해서 더하고요. 노란색은 그냥 그 숫자를 더하는데 더 적어야 이긴 거야 돼. 아, 더, 더 적어야 이긴 겁니다. 그래서 이때는
응.
그 이 곱하기 이 뭐예요?
사죠.
맞아요. 사입니다. 그러면 칠 더하기 하면 오 똑똑한데요. 십일 맞았어요. 십일 더하기 팔 하면요.
응.
이십이요? 아닌데요? 이십일이요? 아닌데요? 십구입니다. 십구 더하기 구는 좀 어려울걸요? 이십칠? 땡! 네?
이십구지.
이, 잠깐 뭐라고 했죠, 제가?
구 더하기 이십일인가?
네, 헷갈리네. 어, 뭐라고 했죠?
구, 아, 십구 더하기 구?
잠깐만요. 다시 해볼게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돼 있었죠? 이 곱하기 이니까 사, 사 더하기 칠이니까 십일, 십일 더하기 팔이니까 십구, 십구 더하기 구니까 이십팔.
십구 더하기 구네.
그럼 전 이십팔 점인 건데 상대편이 음, 어, 상대편이 십오 점을 얻었어요.
다빈치 코드.
그러면 오, 내가 더 숫자 많으니까 내가 이겼네. 우와, 내가 이겼다. 아닙니다. 숫자 더 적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그래서 넘긴 게 중요한 거예요. 많이 넘기. 근데 많이 넘긴 게 좀 안 좋은 점도 조금 있어요. 왜냐면요, 하면 뒤에 있는 게 좀 더 많아져서 안 한 것도 많아요. 그래서 이해하기가 좀 어려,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고요.
빨리 이거 만들어.
그러면 더블 셔터를 어? 한 가지 또 안 말해줬네요. 제가 자꾸 까먹네요. 만약 이걸 다 뒤집었어요. 그러면 더블 셔터라고 외치는 건 아니고요. Shut the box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.
셔더박스 안 좋았다.
Shut the box 이렇게 외치면 돼요. 그러면 안녕!